감사합니다. 제구 회 정관생태하천 학습문화축제 가요사랑 콘서트, 오늘 이곳 장항천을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 앞선 무대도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자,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도 최선을, 마지막 무대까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구 회 정관생태하천 학습문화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가요사랑 콘서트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 이제 밤이 되니까 꽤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괜찮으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이 분위기 이어서 더 열정적으로 뜨겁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곡 한 곡 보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열기가 너무나도 뜨거운 관계로 목이 좀 타는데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호흡을 맞춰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헤이! 명예도 좋지만 헤이! 자, 한 번 더 연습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그대로 준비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곡 사나이 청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으로 사나이 청춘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신나셨습니까? 네! 즐거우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분위기 이어서 날씨도 쌀쌀한데 더욱더 뜨겁게 열기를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위기 이어서 더 신나는 노래로 여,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제 노래 중에 여러분들께서 엉덩이를 들썩들썩이면서 함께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곡이 있어요. 제 노래 중에 트위스트 고고라고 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트위스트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스트 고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트위스트 고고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무대를 재미있게 즐겁게 즐기는 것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뭐, 뭐라고 그랬죠? 안전이겠죠? 자, 제 무대가 다 끝나고 난 뒤에도 여러분들 질서정연하게 어, 퇴장해 주시고 안전하게 무대 관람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물 한 모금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구 회 정관 생태하천 학습문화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가요사랑 콘서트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이제 마지막 끝곡 보내드리고 여러분들 인사드려야 할 텐데요. 자, 이찬원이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찬또배기가 마지막 끝곡으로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기장 국민 여러분, 정관 읍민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정관 읍민 여러분들, 기장 국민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